아, 네, 귀농 준비입니다. 귀농 준비는 아, 뭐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뭐 당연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뭐 귀농 결심도 하셔야 되고 가족 당연히 가족 동의도 받으셔야 되고 농작물 선택을 하는 게 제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이 선택을 했으면 어느 정도 이론적인 공부하고 현장에 가서 교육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귀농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런 게 어느 정도 데이터가 데이터라든지 이게 됐다 그러면 이제 뭐 다양한 사업을 받으시는 것 같고 귀농하고 오 년 이상이 지나버리면 어차피 귀농 자금 못 받으시기 때문에 그 해당 품목의 지원 사업에 지원을 받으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뭐 확실한 거는 계획하고 이런 걸 잘 수립하셔가지고 뭐 좀 귀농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어, 귀농 창업 주요 교육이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귀농귀촌 아카데미 이번에 십육 기 강의고 그리고 이제 기술원에서 창업 모델 과정, 뭐 귀농 창업 사업화 과정, 창농 농 스터디데이, 그리고 뭐 창업 린스타트 과정 이런 것들이 다 기술원에서 사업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고 모든 사업이 이제 이 사업 기술원에서도 일월 달에 모든 사업을 신청을 낼 겁니다. 요 기술원 교육 관련은 기술원하고 이런 게 기술원 쪽에서 한번 물어보시는 게 그 교육 받으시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. 기관별 담당 부서입니다. 어, 농식품부부터 이제 저희 경상북도에 다 되어 있고 시군마다 보면 농촌지원과, 농업진흥과, 농촌지도과 이런 과들이 다 농업기술센터에 소속된 과라고 보시면 됩니다. 소속 안 되는 과들은 대부분 농정과나 농업정책과, 어, 뭐 농축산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농촌지원과, 뭐, 어, 농촌진흥과 이런 것, 뭐 이런 과들은 기술센터에서 소속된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귀농 피해 사례입니다. 기, 그 케이비에스에서 가장 그 떨어진 게 그 기획 부동산형이고 두 번째로 영농조합법인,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모목상형, 모목을 뭐 고수익 올릴 수 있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뭐 분들 다 모아가지고 자금을 뭐 서류 처리해 주신 분들 그런 것들, 그리고 애견 브리딩 사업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피해 사례가 많아가지고 농식품부에서 점점 지침이 매년 매년 바뀌고 있고 원래는 상반기 때 지침이 한번 바뀌고 하반기 때 또 지침이 바뀌어가지고 좀 많이 지금 부정수급에 대한 그 대해서 많이 좀 강화 좀 하고 있습니다. 곤충 피해 사례도 발생했고, 네, 지금까지 강의를 마치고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궁금하신 사항.